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아뢰려고 하는 것보다 더 깊게 들어주시려고 준비하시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입을 떼기도 전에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더 크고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저희 인생이라는 배에 풍랑 속에 휩쓸려 위험에 직면한 저희 인생의 배에 직접 와 주시옵소서. 저희가 모시겠나이다. 저희 인생의 배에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겠나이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은 배 안에 모셔드리려고 하였다. 제자들이 배 안에 모셔드리려고 하였다. 그랬더니 배는 어느새 목적지에 도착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복음의 배경은 제자들이 큰 역경에 처했습니다. 주님께서 마가복음 육 장에도 이 내용이 나와 있고 요한복음 육 장에도 나와 있는데 그 두 가지를 합해서 같은 내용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님께서는 산으로 기도하러 들어가시면서 그 전에 너희들 이제 저, 저, 저 건너편으로 가야 되니까 가라 하고 시키셨어요. 제자들은 주님께서 시킨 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킨 대로 했는데 역경이 들이닥친 거예요. 명령대로 순종했는데. 얼마 전에 어떻습니까? 하혈병 거친 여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십이 년간 앓았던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직전에는 오천 명, 허기에 찬 오천 명을 먹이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령에 따라서 아 이제 우리는 정말 메시아를 만났다. 잘 붙어있으면 크게 한번 성공할 거다 하는 기대와 기쁨에 가득 차 있는데 시킨 대로 했는데 역경이 온 겁니다. 갈릴리 바다는 호수인데 너무 커서 바다라고 부릅니다. 이 길이가 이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십이 마일 정도. 이 넓이가 십이 킬로미터, 그러니까 팔 마일 정도입니다. 이게 십이 마일이면 엑짓 열두를 고속도로에서 달리는 길이만큼 호수는 큽니다. 근데 그때부터 열심히 일곱, 여덟 시간 동안은 사투를 벌립니다. 그냥 폭풍이 불어오고 파도가 넘실 넘실 막 그냥 사 미터, 오 미터 되는 높은 파도가 확 배를 칩니다. 얼마나 그 pitching and rolling이라고 합니까? Rolling and pitching이라고 합니까? 배가 이렇게 옆으로 갔다 거꾸로 섰다가 또 옆에서 일로 기우뚱했다 절로 기우뚱했다. 거기다가 바람은 셉니다.
엄청난 바람이 옵니다. 파도가 치고 그리고 깜깜합니다. 아무것도 아주 흑암해요. 깜깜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일곱 시간 동안 죽도록 거기에서 자라나고 평생을 바친 사람들이 그 갈릴리 바다라 그러면 누구보다도 잘하는 그들이 깜깜 절망 속에 빠진 겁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노련하지만 인간으로는 할 수가 없는 상황에 도착한 겁니다. 그런데 힘도 다 빠졌습니다. 일곱, 여덟 시간 동안. 근데 성경에 보면 십 리 정도밖에 못 갔다. 사 킬로미터밖에 못 갔다. 이거는 팔 킬로미터인데 넓이가 팔 킬로미터예요. 넓이가. 길이는 이십 킬로미터고 반 딱 정가운데 있는 겁니다. 거기서 최고의 절망 속에 있는 겁니다. 얼마나 두렵습니까? 여기서 죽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살아나와야 되는데 이제 힘은 떨어졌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그냥 이 배가 뒤집히려고 귀뚱하면 그냥 붙잡고 늘어지기 바쁘고 배에 물이 확확 다가옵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둠에 얼마나 두렵고 절망감과 그냥 살아나려고 해도 이제 고기밥 되겠구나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저쪽에서 갑자기 허연 물체가 다가오는 겁니다. 허연 게 그냥 그거 놀랍니다. 아이고, 이 힘든 판에 귀신이다. 유령이다. 그 당시에 갈릴리 어부들은 물에서 유령을 만나면 죽는다고 믿고 있었다고 합니다. 물에서 귀신 만나면 물귀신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 그냥 그 사투 속에 깜깜해서 얼마나 두려움이 엄습하고 놀랐겠습니까? 근데 이때 들리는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매니 두려워 말라. 나다 두려워 말라 하는 겁니다. 그, 그들은 그래서 그 주님인 걸 알아보시고 모시려고, 주님을 모시려고 그 어려운 가운데 그냥 막 그 폭풍우 가운데 힘든 가운데 모시려고 몸부림을 쳤더니 어느새 파도가 잠잠해지고 목적지에 도달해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죽음이 더 이상 두렵지도 않고 목표가 달성되고 안정과 평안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받을 은혜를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성경의 배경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첫째는 주님이 직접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다가오시는 주님이라는 겁니다. 너희가 어려우냐, 절망에 있느냐, 두려우냐, 너희가 캄캄함 속에 있느냐, 인생이 막 뒤집히려고 하느냐, 뱅크럽되고 앞으로 꼬꾸라지고 뒤로 넘어지고 옆으로 기우뚱대는 그런 곳에 있는, 있느냐 하는 거예요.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직접. 네가 죽도록 힘드냐? 나다. 나 누구? 오천 명 먹인 구세주. 나 누구? 죽은 나 나사로를 살린 나, 나 누구?
귀신을 쫓아내, 귀신을 쫓아낸 내가 너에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여 주려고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주님이라는 겁니다. 근데 환경이 아무리 어떻더라도, 환경이 아무리 어렵고 크더라도 그것 위에 있는 하나님인 나가 예수님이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문제나 고통에 역경에 눌리지 말고 나를 바라는 겁니다. 그게 아침 새벽 네 시경입니다. 밤 네 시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이 어디이든 바다 위든 호수 가운데든 풍랑의 정 가운데든 격동의 가장 어려운 위험과 그 환난의 가운데라도 주님께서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고통의 현장에 직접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힘겹게 우리 인생의 노를 저으려고 몸부를 치고 있을 때 찾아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이사야서의 사십구 장 십오 절 여인이 자기 젖먹이를 어찌 잊으랴? 자기가 낳은 아이를 어찌 가엾게 여기지 않으랴? 어미는 혹시 잊을지 몰라도 나는 결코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너의 이름이 내 두 손바닥에 새겨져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주님은, 또 우리를 사랑하여 목숨 바친 주님은 병든 자를 고치시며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용기를 주시는 그런 분이신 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위로하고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밖에 없는 오빠의 죽음을 애통해하며 슬피 울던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나사로를 살려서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서 썩어 시체에서 냄새가 나고 부패한 그 시체를 살려서 다시 오빠를 돌려주신, 그리고 외아들의 죽음에 그 아들의 상여를 울며 따라가던 과부에게 아들을 다시 살려 돌려주신 사랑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제 내가 친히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서워하지 말라는 사랑의 음성, 위로의 음성, 격려의 음성, 음성, 전능하신 분의 선포인 겁니다. 나다, 두려워 말라 하는 거예요. 선포이신 겁니다. 이거는 믿을래? 뭐, 뭐 협상할래가 아니에요. 선포입니다. Declare, proclaim, 확정 판결입니다. 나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어느 사람이라도 너희를 해치지 못하도록 지키시겠다는 강력한 선포이신 겁니다. 우리의 고독과 고통과 아픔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며 함께 하시겠다는 사랑에 찬 약속의 음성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직접 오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고독한 그 자리에, 혼자 외로워 떠는 자리에, 혼자 해결해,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며 밤을 하얗게 지새우며 가슴속에 한 무더기 떨어 뭉탕 떨어져 나가는 피토하는 그런 아픔 속에 있을 때 그 고독과 아픔의 자리에 직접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합한 가장 좋은 것보다도 더 좋은 밝은 곳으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삶의 한가운데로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동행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오 절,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악의 풍랑 속에 있는, 그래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려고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불쌍히 여기사 죽음의 바다에서 건져내시고 죽음의 호수에서 건져내시고 은혜를 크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 모두를 일으켜 영원한 마지막 그날에 반드시 너희를 살리고야 말리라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시려고 우리 인생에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넘어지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려고 오신다는 겁니다. 바로 나다. 그게 바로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분을 배 안에 모시려고 했더니 하는 거예요. 바로 나다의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인정. 제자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도 몸부림치며 배 안에 모셔드리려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탄 배에 오르자마자 마가복음에는 바람이 그쳤다, 풍랑이 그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딱 오시면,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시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올라오는 순간 모든 풍랑이 잔잔해졌습니다. 어디든지 주님께서 함께 계시면 그곳은 천국이 됩니다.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주님께서 없으시면, 안 계시면 지옥이요, 주님이 함께 계시면 그곳에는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폭풍은 그치고 혼란은 평화로 변하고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뀌고 슬픔은 기쁨이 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위기는 건강의 상실도 아니요, 사업의 실패 아니요, 직업을 잃어버린 것도 아니요, 가정 불화도 아닙니다. 진정한 위기는 시련의 때에 주님을 잊어버리는 겁니다.
주님을 모셔드리는 그것이 중요합니다. 모시면 역경이 축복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인생도 주님을 받아들였을 때 비록 역경은 다가온다 할지라도 완전히 망하고 지고 그런 것은 없습니다. 믿는 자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주님께서는 영원토록 승리하십니다. 벌써 주님께서 모셔드리려고 했더니 요한복음의 목적지에 벌써 도달해버렸다는 겁니다. 인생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평안이 다가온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시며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우리가 처해진 환경보다 훨씬 더 큰 은혜로 우리의 연약함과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만을 바라보면 우리는 두렵습니다. 나의 처지와 나의 능력을 보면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오로지 예수님만을 바라보면 불가능하게 보이고 두렵던 것들이 모두 가능한 역전의 찬스로 이길 수 있는, 내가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을 힘입어 다 부실 수 있는 것들로 바뀌어 버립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성경은 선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한 인생의 풍랑으로 인해 파멸하는 일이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 대신 우리를 돕기 위해 오시는 주님을 만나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며 그분을 모셔드리려 할 때 우리 가운데 임하시자 바로 목적지에 도달하시고 목적지에 우리 인생의 소원을 주님 안에서 이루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낙담 가운데 있는 우리를 찾아와 주님께서 기쁘게 기쁘게 우리의 삶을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의미를 보겠습니다. 주님은 세상에서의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는 아주 일부분의 불, 아니 비교가 할 수 없습니다. 태양과 촛불을 비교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은 자연 위에 계시는 전능자라는 것입니다. 자연을 만드신 전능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감히 죄인이라 구할 수도 없는 것, 우리의 자격이, 우리의 능력이 감히 구할 수 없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전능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 얻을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눈으로 보게 하시는 겁니다. 물 위를 걸어오셨잖아요. 물 위를. 눈으로 보게 하시는 겁니다. 전능자라는 겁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분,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적인 문제 해결, 성공, 풍요, 건강, 평안, 그것이 다가 아니고 그것을 다 합한 그 모든 좋은 것을 다 합한 것보다도 훨씬 더 비교할 수 없게 좋은 은혜와 선물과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 직전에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보여주심으로써 우리의 목마름과 우리의 배고픔과 우리의 필요를 존중해 주시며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필요 또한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해결해 주시면서도 우리의 생명을 세상에서 생명 비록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짧지만 우리의 그 짧은 생명도 소중히 대해 주시며 우리가 비록 무능하고 연약하고 더럽지만 우리의 사랑을 그 피조물에 바퀴벌레도 못한, 다윗이 표현한 대로 죽은 개만도 못한 그런 존재이지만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셔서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의 사랑의 고백을 기뻐하신다는 그런 대우를 우리에게 해주시며 우리의 짧은 생명도 소중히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거기에 더하여 감히 바랄 수 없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 끝나지 않는 비할 데 없는 놀라운 은혜 속에 살 것이라는 약속을 부활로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건 뭔가요? 그 주님을 우리 인생의 배 주인으로 모셔드리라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도 모셔드리라는 겁니다. 어려움 속에 그냥 죽음의 위험과 그냥 막, 막 이렇게 되는 속에서도 온 힘을 다해 모셔드리는 겁니다. 주님께 우리는 역경이 올 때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려야 온 정성을 다해 모셔드리려는 순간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토마스 렌프로라는 의사가 있습니다. 버지니아의 조그만 산골 마을에서 살고 있는 의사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마흔한 살의 꽃다운 젊은 나이에 방년 사십일 세 아름다운 청년이 이제 의사로서 또 동네에서 존경받는 또 크리스찬으로서, 그렇지만 저 교회를 다니는 하나의 의사는 과학자 아니에요. 그 이지적인 삶을 살던 그가 행복한 삶, 안정된 삶을 살았는데 악성 임파선 암을, 암에 걸려 통보를 받습니다. 그 뭐 무슨 mantle cell lymphoma라는 병입니다. 현대의학으로서는 치유할 길이 없었습니다. 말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내가 의사로서 의학적으로 할 것은 다 하면서 동시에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신자로서 최대한으로 하나님께 한번 매달려고, 최대한으로 하나님께 그냥 확신을 가지고 매달리자고 결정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을 나는 믿는다. 기적의 하나님을, 내 머리를 넘어서는 기적의 하나님을 믿는다며 삶의 모든 에너지와 정신과 관심을 하나님의 좋으심에 집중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축복과 은혜의 말씀을 상기하고 상기하고 상기하면 할수록 나에게 있는 두려움과 죽음과 걱정의 세력이 점점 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마음은 그런데 종양은 더 커졌습니다. 목의 종양이 커지고 겨드랑이의 종양이 더 커져갔습니다. 병세는 악화됐습니다. 근데 부인도 성경의 말씀을 외우고 성경에 있는 그 말씀을 내 삶의 현실화, 화체시키리라 그냥 그 하고 그냥 믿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위에서 모두 기도하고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특히 교회에서 어마무시한 기도를 그를 위해 바쳐줬습니다. 그냥 찬양하면서 주여 낫게 해주시옵소서 믿습니다. 미라클 기적을 믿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근데 병원에서는 이 사람 며칠 못 살 거니까 크리스마스 때까지만 연명만 해주자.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라도 가족들과 함께 있고 마지막 성탄절을 보내게 해주자 하고 연명을 했는데 연명시켰는데 끝까지 하나님 매달린다 어느 날 갑자기 기적이 눈앞에 확 펼쳐지는 겁니다. 그냥 밝음이 그 마음속에 희망이 막 오면서 이렇게 말라 만져봤더니 이 종양이 말랑말랑하게 느껴지는 거, 겨드랑이와 목에. 그리고는 계속 만지고 있는데 그게 사라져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그래서 그는 완전히 그때 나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그는 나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다시 의사생활을 하고 개업 병원을 다시 열어가지고 의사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기 그 전과 지금의 그 이후의 신앙은 완전히 바뀐 겁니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고 성경의 말씀을 믿자, 순종하자는 겁니다. 지금까지 암세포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책을 썼습니다. 그, 그분은 토마스 렌프로라는 의사고 책의 이름은 Avenues of Healing입니다. 유튜브에는 Stay in Faith with Limited Time to Live 라는 제목으로 유튜브에 올려 있습니다. 그는 이 하나님의 좋으심을 세상에 알리려고 지금 노력하고 얼마 전에 세븐헌드레드 클럽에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기 인생의 배에 주님을 모시려고 어려움 중에 파도 중에 곤경 중에 온갖 힘을 다해 모시려 노력해 보십시오. 나다 두려워 말라 하신 그 주님께서 어느, 어느 틈에 벌써 배에 오르셔서 여러분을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적지, 인생의 가장 큰 축복과 은혜, 영원한 생명까지 도달하는 그 은혜의 항구에 여러분이 와 있는 것을 여러분이 도착하게 주님께서는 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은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